법화경 아시죠? 그 경전 속에서 사리가 나왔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화엄종 제2조 지엄스님은 중국 수당 때의 고승으로 성은 진씨이고 중국 섬서성에 있는 동주 사람이셨습니다. 13살 때 범승을 만나서 출가하였습니다. 개업사에서 법화경, 유마경, 반야경 등을 배워 그 깊은 뜻을 구명하고 마침내 통달하였으며 말과 행동이 다 뛰어난 고결한 법사가 되었습니다. 서기 656년에서 660년 사이에 하북성 태주 선장현의 여러 스님과 속인들이 지엄스님을 영선사로 청하여 법화경을 강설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스님은 절의 환양스님의 방에 거처하게 되어 첫날 밤 법화경을 책상 위에 펴놓고 한 대문을 찾아 독송하려 하였습니다. 환양스님과 시자 세 사람이 한자리에 있었는데 지엄스님이 향을 피우자마자 법당 안 공기가 순간 맑아지며 고요해졌습니다. 그때 홀연히 법화경의 부처불자에서 세 개의 사리가 빛을 내며 솟아올랐습니다. 그 사리는 수정처럼 맑고 투명하였으며 마치 생명을 지닌 듯 천천히 공중을 떠다녔습니다. 오색의 광명이 사리를 중심으로 번져나가 경전 위를 비추니 경의 글자가 하나하나 황금빛으로 빛나며 마치 부처의 음성이 울려 퍼지는 듯 했습니다. 사리는 때로는 합쳐졌다가 흩어지고 위로 올랐다가 아래로 내려오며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하였습니다. 향내는 더욱 짙어지고 방 안은 따스한 기운으로 가득 차 모인 이들 모두 숨을 죽이고 경외심 속에 그 장엄한 광경을 바라보았습니다. 환양스님이 곧 절의 여러 스님들에게 알려 모두 와서 예배하고 함께 사리를 거두어 모시려 하니 사리는 도로 부처불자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스님들이 슬피 울며 예배한 다음 향을 피우고 다시 진용을 뵙기를 발원하니 사리가 다시 부처불자 가운데서 나와 흘러다니다가 잠시 후 다른 부처불자로 들어가 차례로 없어졌습니다. 지엄스님은 법화경을 수십 번 강설하여 영험을 느끼고 상서로움을 얻은 일이 이루 다 말할 수 없이 많았습니다. 스님은 입적하기 며칠 전부터 여러 곳을 다니며 여러 스님과 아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 작별 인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정원을 깨끗이 쓸고 단정히 앉아 선정에 들어가 그대로 입적하였습니다. 기이한 향기와 기운이 절 안에 가득 차서 7일이 지나도록 남아 있었으며 그 혀는 입적 후 몇 해가 지나도 썩지 않았고 머리털이 두 차례 자랐으며 얼굴빛이 생전과 같았습니다. 식견 있는 사람들은 모두 그가 득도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의 크고 불가사의한 위신력을 잘 보여줍니다. 법화경을 읽고 사경하는 공덕은 한량이 없다고 합니다. 한 글자 한 글자를 마음에 새길 때마다 번뇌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지혜와 자비가 피어납니다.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